오늘 운동은 벤치프레스, 정지 데드리프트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바벨 컬 같은 경우에 하려고 했는데 오늘 시간이 안 돼서, 그리고 코칭을 하고 나서 하려고 했는데도 여러 가지 조건상 할 수가 없어서 못했고, 보시는 운동만 진행을 했습니다. 오늘 벤치프레스는 160으로 3개까지, 총 150부터 160으로 3개씩 6세트를 했는데 160으로 3번씩 4세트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160으로 3번씩 볼륨을 쌓은 건 거의 처음인 것 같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물론 160으로 5개까지는 해봤는데 채울 때 이런 중량으로 한 건 처음이고, 개인적으로는 벤치프레스에 대한 느낌이 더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이게 올라가고 있다는 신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데드리프트는 살짝 몸통 잡는 느낌을 다르게 했는데, 그 이유는 조금 더 자세를 객관화해서 기복을 줄이기 위해서 한 거고, 나중에 이 내용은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정지데드는 200으로 3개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구독자분들 중에 이런 질문을 해주신 분이 계셨습니다. 자, 운동을 저녁에 하는데 운동 끝나고 자야 돼서 식사를 못한다. 근데 이 식사를 못하는 게 근성장에 영향이 있냐 라고 물어봐 주셨는데, 물론 베스트는 아닙니다. 운동 끝나고 나서 뭔가 영양을 섭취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근데 개인적으로 한두 시간 안에 자야 된다라고 한다면은 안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먹더라도 내가 뭐 1시간에 바로 소화가 될 수 있는 정도, 뭐 보충제를 빨리 흡수되는 뭐 보충제에 또 간단한 탄수화물 조금 정도, 그것만 드시고 주무시는 걸 추천을 하는데, 제가 예전에 조단에게, 바벨메디신 조단에게 이런 질문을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은 자기 전에 보충제를 마시는 게 좋나요? 라는 질문을 조단이 답을 한 거였습니다. 그게 뭐였냐면, 조단의 말에 의하면은 자기 전에 3시간 이상 남았다라고 한다면, 또 게다가 내가 매크로를, 그러니까 탄단지를 오늘 단백질을 다 못 채웠다라고 한다면 먹고, 근데 내가 다 못 채웠는데도 잘 때까지 3시간이 안 남았다, 한 2시간 남았다라고 한다면 먹지 말라고 한 답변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운동 정보 채널에도 올린 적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말의 요지가 뭐냐면 결국에는 잠이 더 중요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숙면을 취하는 게 정말 중요하고, 저는 지금 숙면을 잘 못 취하는 상황인데 어찌됐든 숙면을 잘 취하는 게 먹는 것만큼 중요하다. 그러니까 먹는 것만큼이라기보다 먹는 타이밍보다 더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먹을 여건이 안 된다라고 한다면 낮에 더 매크로에 맞춰서 잘 챙겨 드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제 경험에 의하면 한 2시간 정도 시간이 있다면 운동 끝나고는 약간 소화가 잘 되는 몸 상태일 텐데, 그때 보충제랑 빠른 흡수되는 탄수화물을 같이 섭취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운동 강도에 따라서 약간 다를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운동을 약간 몸이 퍼지게 그런 스타일로 운동을 하는 분들, 그리고 유산소도 많이 하시면 더더욱 제가 말한 그렇게 드시고, 그게 아니다, 그냥 적당히 제가 하는 스타일로 한다면 그냥 사실 간단하게 보충제만 마시고 탄수화물도 더 조금 먹고 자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현재 몸 상태에 맞춰서, 내 운동 스타일에 맞춰서, 그리고 잘 때까지의 남은 시간, 내 소화 능력에 맞춰서 하시기 바랍니다. 그것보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잠을 잘 자는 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운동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